안녕하세요. 삶의 지혜와 영혼의 울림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우리의 생각과 믿음이 어떻게 절망의 순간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주변의 소중한 이들에게도 이 은혜를 나누어 주십시오. 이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운명과 미래는 다른 사람의 결정이나 평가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너무나도 오랫동안 타인의 시선과 생각 속에서 자신을 바꾸려 했으며 소중한 인생을 낭비해 왔는지 모릅니다. 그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의견을 통해 당신을 축복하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 믿음을 통해 당신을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다른 모든 것보다 신뢰할 때 당신이 지금 어떤 어려움 속에 있든 반드시 그곳에서 빠져나오게 될 것입니다. 저 또한 모든 것을 잃고 절망에 빠지고 깊은 상처를 입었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믿습니다. 나는 반드시 일어설 것이라고. 설령 차가운 감옥에 갇혀 다시는 빛을 보지 못할 것이라는 말을 들을지라도 저는 굳게 믿습니다. 나는 반드시 이겨내고 나아갈 것이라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열세 장에 기록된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이 메시지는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고 삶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제는 틀을 깨는 생각입니다. 성경은 약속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여러분의 마음이 고통받고 좌절하며 불안에 떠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성경은 빌립보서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염려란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한 불안감입니다. 어쩌면 지금 여러분 중 일부는 실제 곤경에 처한 것이 아니라 곤경이 닥칠지도 모른다는 위협 때문에 고통받고 있을지 모릅니다.
혹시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만약 최악의 상황이 온다면 하는 생각들이 당신의 영혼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우리가 걱정했던 일들의 절반 이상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마음에 머물도록 내버려 둔다면 그 생각들은 당신의 평화와 기쁨, 나아가 당신의 삶 전체를 앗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신경쇠약으로, 우울증으로, 그리고 패배주의로 몰아넣습니다. 바로 그 생각 때문에 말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마음으로 주님을 섬긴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마음, 즉 우리의 생각이 바로 영적 전쟁의 최전선입니다. 모든 싸움은 당신의 마음 속에서 일어납니다. 그러니 이제 더 이상 다른 사람과 씨름하느라 힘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운명과 미래는 다른 사람의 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타인의 평가가 아닌 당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 믿음을 통해 당신을 축복하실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그리고 옆 사람에게 선포하십시오. 나는 반드시 일어설 것을 믿습니다. 얼마나 오래 걸릴지, 어떤 고난을 겪어야 할지, 그 과정에서 무엇을 잃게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반드시 이겨내고 나아갈 것을 믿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깊은 절망에 빠졌을지라도 나는 일어설 것을 믿습니다. 차가운 감옥에 갇혀 희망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나는 나아갈 것을 믿습니다. 머물 곳 하나 없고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가고 직장을 잃는다 해도 나는 반드시 일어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생각의 힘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빨리 포기하기엔 제 삶이 너무 소중하다고. 지금 여기서 죽기엔 내 안에 생명이 너무 뜨겁다고. 당신 같은 사람에게 내 인생이 무너지도록 내버려 두기엔 내가 너무 강하다고. 한 번의 실수로 내 인생이 끝장나지 않았다고. 내 몸은 병들었을지 몰라도, 내 돈은 바닥났을지 몰라도 나는 생각했습니다. 틀을 깨시는 하나님께서 틀을 깨는 생각을 하는 한 사람을 만나실 때 놀라운 역사가 시작됩니다. 누가복음 열세 장의 이 여인, 성경은 그녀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녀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재산이 얼마인지, 어떤 교육을 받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그녀가 십팔 년 동안 허리가 굽어 조금도 펴지 못하는 고통 속에 있었다는 사실뿐입니다. 상처 입고 병들고 아픔에 신음하던 여인. 하지만 저는 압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면 그토록 아픈 몸을 이끌고 십팔 년 동안이나 꾸준히 회당, 즉 오늘날의 교회에 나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기분이 좋을 때 교회에 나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교회에 나올 기분조차 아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계속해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무엇을 생각하는지는 당신의 삶에 결정적인 차이를 만듭니다. 만약 이 여인이 그날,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교회에 갈 수 없어라고 생각했다면 어땠을까요? 몸이 너무 아프고 계단을 오를 힘도 없어라고 생각했다면요? 그녀는 자신의 기적을 놓쳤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당신, 당신은 바로 그 기적의 자리에 와 있습니다. 채널을 돌리지 마십시오. 놀라운 돌파구가 바로 지금 당신의 삶을 향해 다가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결과로 믿음을 판단하려 합니다. 자녀에게 아무 문제가 없고 아픈 곳 하나 없으며 돈이 많고 좋은 옷을 입고 다니면 믿음이 좋다고 말합니다. 물론 그것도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제게 진정한 믿음은 그 모든 것이 하나도 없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더 큰 믿음이 아닐까요? 십팔 년입니다. 참으로 긴 시간입니다. 그녀는 십팔 년 동안이나 그 고통과 싸워왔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분들 중에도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는 문제와 씨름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고작 며칠 힘든 일로 불평하는 사람들을 보면 존중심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주차 자리가 없다고, 앞자리에 앉지 못했다고 불평하는 사람들과는 차원이 다른 진짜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 우리들. 누가 더 좋은 옷을 입었는지, 누가 더 예쁜지는 이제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진짜 예배를 드릴 시간입니다. 우리는 감옥에 갇혀있지 않아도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희망 없는 직장에서 매일 아침 억지로 몸을 일으켜 웃음을 지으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엇나가는 자녀 때문에 마음의 감옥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겉보기엔 멀쩡하지만 속은 텅 비어버린 결혼 생활 속에서 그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십팔 년 동안이나 그렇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쳤지만 그녀는 믿음을 지켰습니다. 지금 감옥에서 이 방송을 보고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오랜 시간을 그곳에서 보냈든 믿음을 지키십시오. 상황이 얼마나 절망적으로 보이든 믿음을 지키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믿음을 굳게 지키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의 삶이 너무 안락하고 익숙해졌을 때 우리를 그 안전지대 밖으로 부르십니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생각지도 못했던 일을 하라고 요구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녀를 보시고 그녀를 부르셨습니다. 이리로 오라. 그녀는 허리가 굽어 제대로 걸을 수도 없었지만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 나아갔습니다. 때로는 당신이 할 수 있는 어떤 방법으로든 나아가야 합니다. 비록 남들이 보기엔 비참하고 초라한 모습일지라도 기어서라도 나아가야 합니다. 이 고통 속에서 나는 어떻게든 빠져나갈 것입니다. 예전에는 머리도 멋지게 하고 화장도 예쁘게 하고 근사한 모습으로 나오고 싶었지만 이제는 상관없습니다. 주님, 어떤 모습이든 주님께서 저를 축복하신다면 저는 이 절망의 터널을 빠져나갈 것입니다. 그녀는 의심의 여지 없이 계속 생각했을 것입니다. 언젠가는 내가 이 고통에서 벗어날 거야. 언젠가는 나도 나을 거야. 계속 교회에 나가다 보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오겠지. 다른 사람들은 다 축복을 받는데 나만 빼고. 하지만 언젠가는 나도 축복을 받을 거야. 다른 사람들은 다 결혼하는데 나만 빼고. 하지만 언젠가는 나도 내 짝을 만날 거야. 다른 사람들은 다 빚에서 벗어나는데 나만 빼고. 하지만 언젠가는 나도 자유로워질 거야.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당신이 언젠가라고 말하는 한 당신은 스스로의 구원을 미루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생각 속에서 일어나야 할 진정한 변화는 언젠가에서 오늘로 바뀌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급진적인 분이셨습니다. 여인이 힘들게 그분 앞으로 나아갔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여인아, 너는 자유로워질 수 있다. 혹은 여인아, 너는 자유로워져야만 한다.
또는 천국에 가면 자유로워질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예수님은 끔찍하게 허리가 굽고 뒤틀린 여인을 향해 선포하셨습니다. 여인아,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잠깐만요. 그녀의 상황 그 어디에도 그 말씀이 사실이라는 증거는 없었습니다. 그녀는 자유롭게 보이지도 느껴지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포하셨습니다. 내가 바로 지금 자유롭게 되었다. 그리고 그분께서 그녀에게 안수하시니 그녀가 즉시 허리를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허리를 펴십시오. 이제 똑바로 서십시오. 너무 오랫동안 우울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자기 연민에 젖어 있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짓밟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이제 똑바로 서십시오. 당신의 삶에 혁명이 필요한 시간입니다. 어떤 이들은 우리가 너무 감정적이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이 우리의 반응을 과하다고 여기는 이유는 그들이 우리가 겪은 일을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오랫동안 고통 속에서 신음하다가 마침내 허리를 펼 수 있는 은혜를 입게 된다면 당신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지 않고는 견딜 수 없을 것입니다. 저는 지금 당장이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비록 내 삶의 조건이 완벽하지 않더라도 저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습니다. 집에 돌아가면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할지라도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영혼에 깊이 새겨져야 합니다. 성경은 심겨진 말씀이 능히 우리 영혼을 구원한다고 말합니다. 심겨졌다는 것은 마치 피부 이식처럼 말씀이 당신의 영혼에 달라붙어 하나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선포되는 말씀이 당신과 하나가 되어 당신이 단순히 그 말씀을 인용하는 것을 넘어 그 말씀의 생각이 당신의 생각이 될 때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심겨진 말씀은 당신의 마음과 기억, 감정과 태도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심겨진 말씀은 당신의 어린 시절로 돌아가 상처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포기하고 심지어 당신 스스로도 자신을 포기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의 영혼 가장 깊은 곳까지 내려가 당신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에게 새로운 소망을 줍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고 하신 것은 마치 산타클로스처럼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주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속에 새로운 소원 자체를 심어주시겠다는 의미입니다. 이전에는 한 번도 가져본 적 없는 거룩한 갈망, 더 높이 도약하고 싶은 소망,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싶은 용기, 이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내가 될 수 있다는 믿음. 바로 그 새로운 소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녀를 보셨습니다. 다른 사람은 아무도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당신을 보십니다. 모든 사람이 당신은 괜찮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당신 삶의 진실을 보고 계십니다. 때로 우리는 너무 힘들어 하나님이 정말 나를 보고 계신지 의심합니다. 주님, 저들이 저를 대하는 방식을 보십니까? 제 삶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십니까? 제가 얼마나 오랫동안 이 고통 속에 있었는지 보십니까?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보고 계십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그녀를 보셨을 뿐만 아니라 그녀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 중 일부를 배경에서 무대 앞으로 부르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당신의 안전지대 밖으로 당신을 부르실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할 수 있다고 생각지도 못했던 일을 하라고 요구하실 것입니다. 이제 다시 한번 선포할 시간입니다. 마음의 병과 우울증, 섬유종과 암, 그 모든 어둠의 세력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유로워질지어다. 당신의 마음과 심령과 영혼이 자유로워질지어다. 당신은 괜찮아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필요를 채우시는 주인이십니다. 오늘 밤 당신에게 간절한 필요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창문을 여시고 당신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축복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바뀌고 여러분의 삶에 기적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는 과거의 내가 아닙니다. 나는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아직 이르지 못했지만 나는 내가 가야 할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준비하십시오. 공부하고 읽고 계획을 세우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놀라운 돌파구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지금 죽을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한 기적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그리고 상처받은 모든 마음이 그분의 말씀 안에서